그래서 조상바람이든 신가, 신바람이든 조금 공통점은 있기는 한데 이 사람한테 중요한 걸로 타격을 줘요.
음, 음,
예, 돈이 중요한 사람한테는 돈줄로 막아요.
음, 음,
건강이 중요한 사람한테는 건강 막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어떠한 조상의 어떠한 원하는 부분을 정리를 해드리면 다시 원상복귀가 되고 내가 너 힘들게 했지? 미안해 하고 덤이 더 들어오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이렇게 뭐 굿은 뭐 받아먹을 사람만 받아보고 뭐 이렇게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게 사실 그래서 나온 얘기거든요.
음.
그러면 신바람은, 신가물은
그러니까 조상바람으로 재물이 바뀌는 경우, 그러니까 운이 재물, 그러니까 운 자체가 바뀌는 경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이제 특정해서 돈이라고 하면, 재물이라 하면,
그 대표님이 저한테 물어보신 것 중에 조상가물하고 신가물하고 차이 물어보셨거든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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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거를 재물하고 얘기를 하면은요.
음,
어, 조상하고 신은요. 큰 차이가 뭔지 아세요? 내 마음대로 되고 안 되고.
어허,
어, 무슨 차이냐면 조상 바람은요. 조상들이 원해서 내려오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조상들이 원하는 거를 서로 비즈니스적인 주고받고가 있어요.
음,
근데 인간에서 줄 수 있는 건 뭐예요? 돈밖에 없잖아요.
음,
그럼 조상에서는 움직여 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어, 그러면 상 차려주고 소위 말하는 구태주고 구태드리고 뭘 해드리고 조상이 원하는 걸 해드릴 수가 있는데 대부분은 그게 문서가 풀리거나 뭐를 해주거나 아픈 거를 낫게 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어떠한 운때를 바뀌게 해주는 거.
음, 음, 음,
근데 대표님, 만약에 이 사람의 올해 신년 운세를 보고 무슨 운세를 봤는데 어, 소위 말하는 뭐 어디 갔는데 어디 가서 뭘 봤는데 올해 재물운이 좋아, 뭐 무슨 대운이 들어갔고 몇 년은 괜찮아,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건 이 사람의 운인 거죠.
음, 음, 네,
그러면 잘 되는 운에는 잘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안 되는 운에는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죠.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죠. 음,
근데 가끔 병줄이나 관, 병수가 들어와 있는 운들도 있죠. 나는 그러면 그 운이 들어오면 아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
아프는 게 당연하죠.
그럼 아프면 병원 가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죠? 근데 많이 아프면 <laughs> 많이 아프면 어떻게 돼?
네, 죽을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운까지 좀 예측을 하잖아요.
음,
난 그 운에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만약에 이 운이 아닌데, 안 되는 운인, 그러니까 잘 되는 운인데, 너무 잘 되는 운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계속 자꾸 내리막길을 걷고 있고, 이상하게 뭐가 자꾸 되, 되다가 안 돼.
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잘 되는 운에는 잘 돼야 되는 게 맞는데 잘 될 듯 하다가 항상 막히고 잘 될 듯 하다가 뒤집어지고 뭐 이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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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들은 사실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대부분은 조상바람에서 문제가 되더라. 네, 뭐 산탈이고 묘탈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어느 조상전에서 문제가 돼서 이게 이 사람한테는 돈으로 가장 말빨이 먹히기 때문에 돈으로 가장 예, 직위를 주는 방법으로 택해서 내려오는 게 맞더라.
음,
근데 대표님, 나 같은 애한테는 돈으로 막아버리면 내, 나한테 그게 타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없을 것이 없으실 것 같아요.
어, 나는 돈이 중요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음,
그럼 나한테는 그냥 아프게 눕혀버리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아,
그래서 조상바람이든 신가, 신바람이든 조금 공통점은 있기는 한데 이 사람한테 중요한 걸로 타격을 줘요.
음, 음,
예, 돈이 중요한 사람한테는 돈줄로 막아요.
음, 음,
건강이 중요한 사람한테는 건강 막아요.
네,
대표님은 직장 생활이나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나 이런 팔자가 사실은 조금 어렵거든요.
네,
대표님은 자영업 팔자거든요. 전형적인.
네.
저는요, 대표님.
선생님께서는
저 직장인 팔자예요. 전형적인 <laughs> 직장인 팔자예요. 대표님한테는 직장 그만두게 하고 직장 없애고 막 이렇게 무슨 과장 부장 있다가 이렇게 등급 낮게 잘리고 이렇게 하면은 타격 있어요?
퇴사하죠?
없어요.
<laughs> 네.
<laughs> 그죠? 그럼 나 같은 애들한테는 정말 타격이 커요.
어, 네. 어, 음,
예, 명예 뭐 이런 거에 관으로 저는 풀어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타격이 크거든요.
음,
그럼 조상바람은 뭘로 치겠어요? 대표님은 그런 걸로 치는 거고, 저는 뭐 직장이나 직위나 네, 건강이나 이런 걸로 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운이 요렇게 잘 되는 운이고 평탄한 운이고 풀리는 운인데 만약에 자꾸 내려앉는 운이면은 조상바람을 조금 보셔야 되고요.
음,
그러면 요거는 어떠한 조상의 어떠한 원하는 부분을 정리를 해드리면 다시 원상복귀가 되고, 내가 너 힘들게 했지? 미안해 하고 덤이 더 들어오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이렇게 뭐 굿은 뭐 받아먹을 사람만 받아보고 뭐 이렇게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게 사실 그래서 나온 얘기거든요.
음,
그러면 신바람은, 신가물은 어떠한 차이가 있냐면 분명히 이 사람한테 중요한 걸로 타격을 주는 거는 맞는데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왔노라. 내가 있노라.
음,
내가 너에게 존재하노라. 이것을 증명시키기 위해서 굴복시키기 위한 과정인 거지 뭘 하나 주고받고의 과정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 차이, 이 차이예요. 그래서 신가물들은 주머니에 돈이 안 말라요. 돈이 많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 뭐 공과금을 못 내, 뭐 내일 모레 뭐 이렇게 끊겨. 이럴 돈이 되면 그거 낼 만큼 돈이 생겨요.
음,
음, 빌려주든 어디서 나오든 나라의 지원금이 나오든 뭐 희한하게 뭐가 생겨.
음, 음,
예. 그리고 뭐 아파. 어, 죽을 것 같아. 병원에서 내일 모레 얘 이상할 것 같으니까 준비하세요 이러잖아요. 내일 모레 되면 얘 일어나요. 네, 다시 집에 가면 다시 이제 그만큼만 살려놔.
음,
예, 딱 그 명줄만 딱 그만큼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밀당이 되게 잘 돼요.
음,
어떤 차이인지 느껴지세요?
네,
그게 조상가물하고 신가물의 차이예요. 근데 이 부분은 재물운으로만 봤을 때에는 가장 명, 이게 뭐라 그래야 돼요?
음,
맥이 잘 풀리는 거는 조상가물.
음,
돈이 크게 풀려요. 그래서 재수굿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으나, 예, 근데 어떠한 명목으로 이유를 달고 들어왔을 때는 그 이유만 풀어주면은 다시 원상복귀 내 운으로 가는 거.
음, 음,
근데 안 되는 운에는요, 대표님, 안 되는 운에는요, 굿을 해도 안 돼요.
음,
음, 조금, 조금 나아지는 건 있기는 하겠지만, 안 되는 운에는 안 되는 게 맞거든.
음.
그러면 굿을 해야 될까요?
조금 나아지기 위해서.
조금! 나, 나는 그 시기만 지나가게 버티라고 얘기하는데.
기도.
그 큰 돈 쓰고 조금 나아질 거면, 예, 그냥 나 그 시기 지나갈 때까지만 조금만 버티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는 하는, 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응.
뭐 죽을 운이다.
어때?
그러니까 아파서 뭐 죽을 운이다.
응, 응, 응.
근데 그 전에 좀 덜 아프게 삼재처럼 뭐 예방주사처럼 좀 덜 아프게 해주세요. 이런 거는 어, 뭐 대수대명이든 제가 그런 방법은 잘 모르니까.
대수대명?
근데 이제 드는 생각은
그 얘기해도 돼요? <laughs> 얘기해도 돼요, 대표님?
모르겠어요.
<laughs> 얘기해도 돼요? 네, 저는 제가 일단 죽을 운에는 죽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